농부가 땅을 돌보지 않으면 절대로 좋은 열매를 거둘 수 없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의 땅을, 우리의 영혼을 돌보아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가치 있게 보시는 땅은 부드러운 땅입니다. 부드러운 땅이 만들어내는 열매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고 풍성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물을 대주시되 넘치게 부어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생수는 세상이 주는 물과 달라서 절대로 마르지 않고 영원토록 흐릅니다. 좋은 땅이 되려면 반드시 썩은 거름이 있어야 합니다. 수많은 환난과 슬픔, 괴로움이 거름으로 쌓일 때 소망이 있는 땅, 부드러운 좋은 땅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열매의 시작점인 땅과 복의 시작점인 우리의 영혼을 돌보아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을 대주시고 일구시고 갈아엎으시며 때로는 눈물 나는 거름으로 덮어주실 때만이 우리 모두 안에 열매 맺는 좋은 땅이 펼쳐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물을 대어 주시고 일구시며 갈아엎으시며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주님이십니다. 때로는 우리의 눈물이 버무려진 아픔의 눈물을 재료 삼아서 우리를 당신의 작품으로 만들어 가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공급함이 없이는 어떻게든 살아 존재할 수 없는 한계가 분명한 존재입니다. 그분이 허락하실 생명의 떡과 생수를 맛보며 오늘도 이 어려운 시절을 잘 이겨낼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응원합니다.